국립기상청은 뉴욕 뉴저지 날씨가 오는 25일 수요일까지 흐린 가운데 번개가 치는 곳이 많겠고 또 곳곳에서 비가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기상청은 맨하튼이나 플러싱, 포트리 지역은 날씨는 흐리겠으나 기온은 화씨 82도까지 오르는 후덥지근한 날씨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번 흐린 날씨는 26일 잠시 갰다가 27일부터 다시 흐려져 주말까지 계속 날씨가 흐릴 전망입니다. 뉴욕시티 오페라가 예산 부족으로 링컨 센터를 떠납니다. 뉴욕타임즈는 뉴욕시 오페라가 11월부터 링컨 센터 무대가 아닌 뉴욕 곳곳에서 공연을 펼칠 것이며 링컨 센터 무대를 포기함에 따라 연간 450만 달러를 절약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금융위기 이전에는 5,500만 달러까지 모아졌던 기부금이 900만 달러까지 줄어들면서 뉴욕시티 오페라는 운영 자금과 예산 집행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김정일 북한 국방위원장의 중국 방문이 23일로 나흘째를 맞는 가운데 시진핑 국가부주석의 동행이 있다는 관측이 유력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지 소식통은 시진핑 부주석이 양저우에서 김정일 위원장과 함께하는 것으로 안다면서 그러나 시 부주석의 모습이 드러나지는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정일 위원장이 지난해 5월 방중 때에는 첫 방문지인 다롄에서 리커창 상무부총리가 영접을 한 전례가 있습니다. 리 부총리는 당시 5월 3일에서 4일 김 위원장을 수행하면서 다롄의 소사육단지인 설용산업집단 등도 안내한 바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남동부 지역에서 토네이도로 막대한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20일 강력한 토네이도가 중부 지역까지 강타해 최소 89명이 사망했습니다. 시행정관 마크 로르는 이날 오후 발생한 토네이도로 미주리주 남서부의 조플린 지역에서 89명의 주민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확인됐다며 수색 구조 작업이 진행되고 있어 사망자 총계는 늘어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주리주 뉴턴 카운티의 검시관인 마크 브릿지는 한 사고 지점에서만 시신 11구가 무더기로 발견됐다며 사망자 수가 100명을 넘을 수도 있다고 심각한 피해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번 토네이도로 조플린 남부 지역에서는 병원과 교회, 학교, 가옥 등이 무너지면서 폐허로 변했고 시내 중심부로 향하는 도로 곳곳이 끊겼다고 당국은 전했습니다.